예은 씨.
네?
아침에 일어나자 하는 거가 뭔가요?
창문을 열고 환기를 시키고요. 이불을 개요. 그리고 과일을 갈아 마셔요. 장난이고요. 과일 갈아 마셔요. 눈 떠서.
그럼 갈아 마시는 과일의 재료는 뭐예요?
토마토, 오렌지, 사과.
그럼 아침형 인간인가요? 아니면 저녁형 인간인가요?
아침형 인간인 것 같아요. 저녁은 제 잠자는 거 진짜 좋아해가지고 잘 안 일어나요. 아침을 힘들게 일어나지 않은 것 같아요. 벌떡벌떡 진짜 잘 일어나요. 벌떡벌떡. 저는 알람을 진짜 잘 듣는 편이어가지고 이렇게 자고 있다가 알람이 울리는 순간 이렇게 일어나요. 딱 꺼버려요.
핫도그 좋아해.
<laughs> 핫도그 좋아해요. 맛있어요, 뭐.